오늘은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기본 개념을 정리하고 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에서는 덧셈 계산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이 세 수를 모두 더한 값이 이 셀에 출력되기를 원한다면 셀을 클릭, 등호를 입력하고 각각의 셀을 일일이 클릭하면서 더해주면 됩니다. 클릭하고 더하기, 클릭, 더하기, 클릭, 그리고 엔터키를 치는 거죠. 이렇게 계산된 값은 셀에 입력된 수가 달라지면 결과값도 달라지죠. 예를 들어 이 셀에 입력된 값이 이렇게 달라지면 엔터키를 쳤을 때 결과값도 달라집니다. 덧셈의 계산은 간단하게 명령어를 입력해서 더해줄 수도 있는데 sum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sum이라고 치고 괄호를 엽니다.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셀을 클릭하고 이렇게 끌어주면 더하고자 하는 셀을 한꺼번에 선택할 수가 있죠. 마우스를 놓고 괄호를 닫습니다. 이제 엔터키를 쳐봅니다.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계산할 때 물건의 바코드를 찍고 수량을 입력하면 금액이 계산되죠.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되는 영수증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먼저 단가가 뭘까요? 단가란 물건 하나의 가격을 말합니다. 우유의 단가는 천삼백 원입니다. 우유를 몇 개 구입하는가에 따라 우유값이 계산되도록 한번 해보죠. 이 셀을 클릭하고 등호를 입력해줍니다. 우유값은 단가 곱하기 수량. 자, 이렇게 계산되죠. 엔터키를 쳐볼까요? 계산되겠죠. 예를 들어 다섯 개를 구입한다면 천삼백 원짜리 다섯 개, 즉 육천오백 원이 계산이 되는 거죠. 자, 됐죠? 여기서 잠깐 수량이 입력되지 않았을 때 금액도 영이라고 표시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수식을 바꿔서 입력할 수 있는데 오늘의 학습을 마무리하고 영상의 끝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죠. 자, 우유값을 계산한 수식 그대로 다른 셀에 똑같이 적용을 해보죠. 까만색 점을 잡고 그대로 끌어주면 자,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놓았을 때 이렇게 똑같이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우유 다섯 개, 샌드위치 두 개, 컵라면은 하나, 김밥은 세 개를 샀다고 한번 해보죠. 이때 총합을 계산할 수 있는 수식 어떻게 입력해야 될까요? 등호 sum 괄호 열고 우유 가격부터 김밥 가격까지 선택해 줍니다. 마우스를 놓고 괄호를 닫습니다. 됐죠? 엔터키를 칩니다.
자, 구입 수량이 달라지면 합계도 달라지겠죠? 천삼백 원짜리 우유 몇 개와 이천육백 원짜리 샌드위치 네 개를 구입하고 만 삼천 원을 지불했다고 합니다. 우유는 몇 개를 샀을까요? 이 문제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일차 방정식으로 해결할 수가 있죠. 우유의 구입 수량을 X라고 두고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우유는 천삼백 원 곱하기 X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할 테고 샌드위치는 이천육백 원 곱하기 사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해야 하는 거죠. 우유와 샌드위치 가격의 합계가 만 삼천 원이므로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샌드위치의 가격이 만 사백 원이므로 우유의 가격은 만 삼천 원에서 샌드위치 가격을 뺀 값인 이천육백 원이 되고 우유 하나의 가격이 천삼백 원이므로 X는 이가 되겠죠. 그런데 천삼백 원짜리 우유와 이천육백 원짜리 샌드위치를 구입하고 만 삼천 원을 지불했을 때 우유와 샌드위치는 각각 몇 개씩 샀을까라고 묻는다면 미지수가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방정식을 세워야 할 겁니다. 천삼백 원짜리 우유 X개와 이천육백 원짜리 샌드위치 Y개, 총 구입 금액은 만 삼천 원이 되는 겁니다. 등식의 양변을 똑같이 백으로 나누고 한 번 더 십삼으로 나눠보면 이렇게 간단히 나타낼 수가 있죠. 조금 전에 살펴봤던 문제와 달리 미지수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방정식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미지수 X의 차수도 일 차고 미지수 Y의 차수도 일 차이므로 이 방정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우유와 샌드위치의 개수 사이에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이 식만 가지고 우유와 샌드위치를 각각 몇 개씩 샀을지를 특정할 수 있을까요? 미지수가 하나일 때는 그 값을 정확히 특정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은 그 해가 여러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유를 두 개를 샀다면 샌드위치는 네 개를 구입을 했을 겁니다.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사, 즉 팔은 십이죠. 즉 X는 이, Y는 사일 때 이 방정식이 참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엑스, Y의 값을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해라고 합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해는 X와 Y의 값이 한 쌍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 쌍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방정식의 해가 이거 말고도 또 있죠.
우유를 네 개 사고 샌드위치를 세 개 샀을 경우도 있습니다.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삼, 즉 육은 십이죠. 따라서 사 콤마 삼도 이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방정식의 해는 몇 개이고 어떻게 모두 구해낼 수가 있을까요? x의 값이 자연수의 범위 안에서 변할 때 y값을 구해보도록 하죠. 다시 말해 우유를 한 개 샀을 때 샌드위치는 몇 개를 사고 우유를 두 개 샀을 때 샌드위치는 몇 개를 샀을지, 우유가 세 개면 샌드위치는 몇 개고, 자, 이걸 일일이 구해보도록 하죠. x에 일이나 이 또는 삼이나 사 등의 자연수가 대입이 됐을 때 이 y의 값은 이렇게 구해줄 겁니다. 십에서 x의 값을 이항해서 빼주겠죠. 따라서 y는 십에서 x를 뺀 값을 이로 나눈 값이 되겠죠. x가 일이면 y는 이분의 십 빼기 일이 되고 x가 이면 y는 이분의 십 빼기 이가 되는 거죠. 자, 이 식을 이용해서 엑셀이 자동으로 y값을 계산하도록 해보죠. 등호를 입력하고 괄호 십 빼기 x값, 즉 이 셀에 입력된 값을 빼는 거죠. 괄호를 닫고 나누기 이를 하고 엔터를 칩니다. 자, 이 수식을 그대로 다른 셀에도 적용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계산이 되었죠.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어떤 경우를 찾아주면 될까요? x와 y값이 모두 자연수인 경우를 찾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모두 네 가지 경우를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x값이 이고 y값이 사일 경우는 우유는 두 개를 구입하고 샌드위치는 네 개를 구입한 경우겠죠. 이렇게 총 금액이 만 삼천 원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수량이 입력되는 셀에 아무것도 입력되지 않는다면 금액이 계산되는 셀에 아무것도 적히지 않도록 해보죠. 이 셀을 더블 클릭합니다. 즉, 이 셀에 입력된 수식을 고쳐보겠습니다. 값을 지워주고 if 괄호를 엽니다. 자, 조건을 적어보죠. 자, 조건은 이 셀에 입력된 값이 없다면입니다. 따라서 등호, 아무것도 입력되지 않았다는 뜻으로 큰 따옴표를 열었다가 아무것도 쓰지 말고 그대로 닫습니다.
자, 이제 조건이 입력되었으면 콤마. 이 조건을 만족했을 때 아무것도 출력하지 말아라. 큰 따옴표 열고 아무것도 쓰지 말고 그대로 닫습니다. 콤마. 자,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면, 즉 수량이 입력된 경우에는 단가 곱하기 수량을 계산해서 출력하라. 자, 괄호를 닫고 이제 엔터키를 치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살펴보면 수량이 입력되지 않는다면 금액란에 아무것도 출력하지 말고 그렇지 않다면 단가와 수량을 곱한 값을 출력하라. 자, 엔터키를 칩니다. 여기에 적용된 수식을 그대로 다른 셀에도 똑같이 적용을 해줍니다. 됐죠? 이번에는 판매 금액으로 가서 등호, if 괄호 열고, 자, 조건을 어떻게 걸어주면 될까요? 저는 이렇게 걸겠습니다. sum 괄호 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해준 값이 영이라면, 자, 이렇게 조건을 걸겠습니다. 콤마 아무것도 출력하지 말고 큰 따옴표 한 번 더 큰 따옴표 콤마 그렇지 않다면 sum 괄호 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결과를 출력하라. 괄호를 닫습니다. 자, 이제 if문의 전체적인 괄호를 닫습니다. 이제 엔터키를 쳐볼까요? 됐죠? 이제 수량을 입력하면 계산이 됩니다. 샌드위치 하나, 컵라면 세 개, 김밥 두 개. 자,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이 되죠.